하나, 둘, 셋. 많은 사람들이 수영을 배우기 전에 생각합니다. 수영은 힘든 전신운동이니까 살이 빠지겠지? 수천 명의 수강생을 경험한 바탕으로 말씀드리자면 수영으로 살 뺄 수 있냐? 아니야. 못 빼. 안 빠져. 물론 빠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극소수고요. 저는 러닝 동호회도 운영했었습니다. 매주 만나 뛰고 마라톤도 많이 나갔죠. 마라톤은 살 빠지냐? 아니야. 안 빠져. 그렇게 힘든 운동을 하는데 왜 안 빠지냐? 바로 식단 때문이죠. 식단의 중요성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이 식단이 힘드니까 자꾸 변명거리를 만드는 거야. 다이어트에는 뭐 독소가 빠지는 무슨 제품이 좋더라, 뭐 이걸 먹으면 살이 빠진다더라, 뭐 이걸 먹으면 식욕이 저하된다더라. 사람들이 살 뺀다면서 먹을 생각을 먼저 하잖아요. 자, 우린 그 힘든 식단을 정면 돌파할 겁니다. 이번 다이어트 프로젝트에서 각자 여러분만의 다이어트 스타일이 있겠지만 어디서부터 어떻게 하는지 방향을 못 잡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제안드리는 방법을 하시면 분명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은 제가 저희 카페에 적어놨으니까 그걸 보고 따라 하시면 되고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신청을 받고 일월 일일부터 이 주간 할 건데 매일매일 식단과 체중을 게시판에 올려 진행 상황을 보면서 서로 응원할 겁니다. 전 다이어트를 많이 해봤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어떤 운동과 식단을 정해두고 지키지 않은 사람이 횟수에 따라 벌금을 내고 그 모인 벌금을 체중 감량 일 위, 이 위, 삼 위 한 사람에게 순차별로 리워드로 지급했었습니다. 이번엔 어떻게 하냐? 이번에도 리워드가 있습니다. 그럼 벌금 내야 되는 거냐? 아니요. 돈은 제가 쓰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다이어트만 하시면 됩니다. 자, 정리할게요. 삼십일일까지 신청받고 일 일부터 다이어트 할 겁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식단과 체중을 매일 올리셔야 되고 남자는 삼 킬로그램, 여자는 이 킬로그램 이상 감량해야 리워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카페에 적어놨었는데 스마트 체중계는 꼭 구매하세요. 한 이만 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시즌 원에서 저는 오 킬로그램 감량을 한다고 했었습니다. 사실 오 킬로그램 감량은 좀 자신 있습니다. 제가 시즌 투가 문제지. 여튼 시즌 원은 무조건 성공할 텐데 여러분들도 단 몇 킬로라도 빼서 약 이 주 뒤에 달라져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고 기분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너무 기대되네요. 일단 내일은 간장게장을 배 터지도록 먹을 겁니다. 자, 우리 다이어트 하기 전에 before 사진 찍어야죠. 자, 혹시나 그럴 리는 없겠지만 저를 좋아하고 있는 분이나 아니면 지금 식사를 앞두고 계신 분들, 아니면 비위가 약하신 분들은 지금 영상을 꺼주세요. 자, before 갑니다.